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보건증 발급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보건증은 많은 분들이 필요로 하는 중요한 서류죠. 보건증이 필요한데 어떻게 발급받는지 몰라 막막하신가요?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 제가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저도 처음엔 많이 헷갈렸거든요. 먼저 보건증 발급 준비 사항부터 알아볼까요? 신분증 꼭 챙기세요. 신분증이 없으면 발급이 불가능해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공식 신분증이 필요해요. 이 두 가지 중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보건증 발급 신청서를 작성해야 하는데 이는 보건소에서 제공하는 양식을 쓰면 돼요. 마지막으로 검사 비용을 준비하세요. 보건소마다 다르지만 대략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가 필요해요. 현금이나 카드로 결제할 수 있어요. 이제 보건증 신청 절차를 알아볼게요. 보건소에 직접 방문해야 합니다. 보건소에 방문해서 신청서를 작성하고 필요한 검사를 받으면 돼요. 간단한 절차로 진행됩니다. 보건소마다 절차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아요. 전화로 문의해보세요. 보건증 검사 과정에 대해 설명할게요. 검사 항목은 보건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주로 장티푸스, 이질, A형 간염 등의 감염병을 확인하기 위해 혈액 검사와 대변 검사를 받게 돼요. 검사 과정은 간단하고 빠릅니다. 검사 결과는 보통 일주일 이내에 나와요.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다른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보건증 발급 및 수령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결과가 나오면 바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오면 보건소에서 연락을 주거나 직접 방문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편리한 방법을 선택하세요. 결과가 정상이라면 보건증을 발급받을 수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보건증은 1년에 한 번씩 갱신해야 해요. 갱신 절차도 처음과 비슷해요. 잊지 말고 갱신하세요. 보건증 발급 팁과 주의사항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팁들을 잘 기억해 두세요. 보건소에 사전 예약을 하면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예약은 온라인이나 전화로 가능합니다. 검사 결과는 보통 일주일 이내에 나오니 그 기간 동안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결과를 놓치지 마세요. 보건증의 유효기간을 꼭 확인하고 만료되기 전에 갱신하세요. 유효기간을 놓치면 불편할 수 있어요. 검사 비용은 보건소마다 다를 수 있으니 현금이나 카드를 준비하세요. 결제 수단을 미리 확인하세요. 이 영상이 보건증 발급 과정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발급을 기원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